도대체 범죄를 저지르고서 재판을 받고 있는 대통령이 자기를 변호하던 변호사들을 공직 구석구석에, 그것도 이해충돌 소지가 직접 있는 법제처장 같은 자리, 거기다가 대통령실에 우르르 갖다 성 쌓듯이, 이게 나라입니까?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재판을 받았습니까? 범죄 혐의자로 국민들의 지탄을 받았습니까? 그런 대통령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? 대한민국 역사에 없었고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드물어요.
그렇습니다. 다 무죄입니다. 이건 유례가 없다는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 유례가 없는 것이 아니고 무고한 대통령을 그렇게 검찰권을 남용해서 기소한 우리나라 검찰의 이례가 없는 것입니다. 전 단순히 대장동 변호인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사법연수원 시절부터 같이 활동하면서 같은 가치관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 오랫동안 또 법원에서 법률 관련 일을 했기 때문에 법제처장으로 임명을 한 것이지, 그런 차원에서라면 지금 대장동 변호인들 모두 다 공직에 있어야 되겠죠. 저만 있습니다.